오늘은 텐진으로 바로 갈 거예요. 지금은 열두 시 오 분이고 어제 산 바지 입었어요. 이거 샀어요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개 뜨거워. 아니, 실수로 오백 와트인 거에서 이십 초, 천오백 와트인 거에서 십 초 해야 되는데 제가 실수로 천오백 와트인 거에서 이십 초를 해가지고 지금 너무 뜨거워서 이렇게 잡고 있어요. 그 위에 계란이 반숙이었는데 다 약간 완숙처럼 바뀌어버렸어요. 먹었는데 약간 간장 맛이 많이 나고 맛있어요. 먹을만한 한데 그렇게 막 감동적인 맛은 아니에요. 다 먹었는데 취소할게요. 감동적인 맛입니다. 계란이 진짜, 계란이 진짜 맛있어요. 음. 텐진에 도착해서 역을 나왔습니다. 근데 계획이 없어서 지금 그렇게 배가 고프지도 않고 일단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. 엄마가 부탁한 거 하나 남아서 이거 사고 뭐 먹을까 고민 중인데 밥을 안 먹어서. 엄마가 부탁한 게 있어서 요거랑 조금 다르게 생긴 사진이었긴 한데 이 말차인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사고 들어온 김에 갑자기 당이 땡겨서 말차 치즈케이크 사서 음료는 안 시켰어요. 이것만 먹어볼게요. 음, 녹차 맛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치즈케이크 맛이 나고 좀 쌉쌀한 느낌? 말차 치즈케이크는 사백오십 엔이었고 가루 산 거는 육백구십오 엔이었어요. 그래서 총? 아이? 근데 무슨 부가세가 붙은 건가? 뭐지? 사람들이 사진 찍길래 뭐지? 하고 봤는데 근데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. 일단 그냥 걸어 다니는 중. 돈키호테인 것 같아서 저기 한번 가보려고요.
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머리가 완전 부시시, 약간 비가 올 것 같고 날씨가 별로예요. 어때요? 이게 대체 뭘까요? 음? 어떻게 지갑이 삼십만 원? 진짜요? 진짜요? 어, 잘 어울리는지도? 약간 지적인 이미지? 어, 좋은데? 어때요? 뭐, 오늘 룩이랑 조금 맞는 것 같은데? 돈키호테보다 그 옆에 있는 작은 드럭스토어가 있었는데 지나가면서 본 거기 가격이 더 싸가지고 돈키호테에서 아무것도 안 사고 여기로 왔어요. 근데 제가 사고 싶었던 게 돈키호테에는 있는데 여기는 없는 게 있어서 그냥 돈키호테에서 사려고요. Tax free 못 받고 저기서 사는 거나 tax free 받고 돈키호테에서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냥 돈키호테에서 사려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. 아, 샀는데 웃긴 건 삼만 칠천 엔 정도 돼서 면세를 못 받았어요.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응? 막 이런 데에서 그 운수 뽑는 거 하지 않나? 근데 다 닫혀 있더라고요. 평일이라 그런가? 문제는 또 지하상가 어떻게 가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그 역 주변에 있는 아무 건물에 들어가, 그 약간 백화점 같거든요, 여기? 지하 이 층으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마트 같은 데가 있어요. 내려왔더니 또 마트가 나왔어. 난 도대체가 어디, 여기 어딘지 모르겠다. 어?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지 않아요? 이 당고가 너무 귀엽다. 갑자기 흥미가 좀 생겼어요. 이런, 이런 귀여운 심장이 떨린다. 너무 귀여워. 얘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 아니면 이 돼지? 두 개, 하나는 제 거, 하나는 남자친구 주려고 샀어요. 오, 쫀, 어, 왜 비켜주시지? 이런 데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있어서 사진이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그 여기 한국인 분한테 여자분한테 부탁했는, 부탁해가지고 찍었어요. 혼자 왔는데 사진 좀 찍어달라고. 일단 여기 구경 좀. 호 백화점 지하 이 층에 있는 구글 맵에 쳤는데 여기가 일 번으로 나오더라고요. 사 점, 평점이 사 점 팔 점이어서. 전 술을 잘 못 마셔서 오렌지 주스를 시켰습니다. 바로 텐진에서 규카츠 먹고 지하철 타고 바로 집으로 왔, 바로 숙소로 왔습니다. 내일 일곱, 여덟 시쯤엔 일어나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오늘은 좀 쉬다가 한국에 가려고 합니다. 좀 당이 좀 필요해서 당고, 그 진짜 계단 당고 샀습니다. 이제 집에 가는 날입니다. 열한 시 비행기라 여덟 시쯤에 슬슬 출발하려고 지금 짐을 다 쌌고 일곱 시 반인데 하카, 하카타역으로 가서 버스를 타고 이제 지-, 공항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